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큰 힘이 됩니다. 오답노트 준비하시고 연습장에 푸시고 같이 풉시다. 자, 좀 어, 상당히 그죠? 어, 좀 복잡한 문제들도 있고 어렵죠, 그죠? 그래서 조금씩 천천히 해 나가시면 됩니다. 십칠 번을 보게 되면은 A, B가 있는데 에이피 플러스 B 어디 많이 해본 것 같죠, 그죠? 근데 여기는 이제 X, Y, Z에서 이제 한다는 차이밖에 없죠. 있고 점점 이게 숙달되기 시작하죠. 이게 익숙해지고 A가 사, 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 사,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사. 자, 이게 A 사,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가 되죠. 어, 어, 괄호가 필요 없는데 왜 이러지? 그럴 필요 없죠. 그냥 마이너스 사죠, 그죠? 짜리 되고, 그 다음 B는 이, 마이너스 오네. 마이너스 오 하나 있죠. 일. 자, 이게 되죠. 어, B 이, 마이너스 일이죠. 자, 어떻습니까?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엑스와이, 엑스와이 평면에 반대로 와 있죠. 그죠? 그러므로 이건 어떻게 되냐면 이거 두 개를 해서 자, 이렇게 연결하는 할 때 여기에 어, P점이 올 때, 이게 올 때 어, 이것이 최단 거리가 되는 거죠. 결국은 에이피 더하기 비피 이거는 에이비를 그대로 연결한 거 이상 될 거다, 이것이. 그래서 이 에이비 길이만 구하면 되겠죠. 그죠? 길이는 사에서 이를 빼면 이, 사 되고 그 다음에 사, 십육 더하기 이십오 되네. 루트 사십오, 구, 오, 사십오, 삼 루트 오가 됩니다. 십팔 번 어, 제트엑스 평면 위의 점 P죠. 됐고 A는 일, 삼, 사. 자, 이게 A 일, 삼, 사입니다. B를 보면은 마이너스 이 였죠. 마이너스 이, 그 다음 A, 사. 어, 사라는 거는 이제 뭐, A를 이렇게 아무거나 좀 잡아도 되겠죠. 이렇게 되었고, 뭐, 이렇게 합시다. 이게. A를 합시다. 물론 이쪽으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어, 똑같, 똑같은 현상이 벌어져요. 왜냐하면 사 하면 위로 올라가니까. 어쨌든 뭐, 그거는 관계없죠. 어느 쪽으로 하더라도 A가 양수, 음수지 관계없이. 또 더더구나 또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찍어도, 어, 뭐, 이렇게 찍어도 상관없어요. 어쨌든 이렇게 표시가 우리가 어딨냐를 보는 거니까. 여기 있게 되고 B는 마이너스 이, A, 사죠. 자, 같은 위에 엑스와이 평면 기준으로 하면 저 위에 같이 있죠. 이럴 때 또 뭘 해놨죠? 제트엑스 평면이랬죠. 제트엑스 평면은 자, 이럴 때는 이렇게 표시하면 되겠죠. 제트엑스. 제트엑스죠. 어, 제트엑스니까, 자, 그럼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이 위에 만약에 P가 있다. 그러니까 지금 이거 구하는 거잖아요. 이거. 제트엑스 위에. 자, 이거죠. 자, 이거 구할 때는, 어, P를 그, 여기서 대칭을 그냥 제트엑스 평면 대칭을 시켜버리는 거예요. 똑같이. 이 거리 같게 이런 식으로. 자, 여기를 B, B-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통과를 시키면, 제트엑스에 통과를 시키면은 Y 좌표만 마이너스가 붙겠죠. 그럼 마이너스 이, 사 해놓고 이렇게 되는 거지. B-가 되지. 됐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에이피 더하기 비피는 결국 A하고 여기 요렇게 두 개 연결해서 이 위에, 그죠? 이에 P가 올 때가, 제트엑스의 P가 이게 올 때가 딱 되네. 그때 최소가 된다고. 즉, 이 거리가, 즉, 이게 되죠? A, B 다시 이상이 되는 거지. 이거 이상이 되는 거지. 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에이피 더하기 비피, 이제 에이비 다시, 자, 요것만 따지면 되잖아요. 그죠? 에이비 다시는 루트, 이거는 구 되죠. 구 플러스 삼 플러스 A의 제곱, 그럼 영이죠. 영. 자, 이것이 얼마라고? 최소값 이상이니까 이게 최소값은 했을 때 오가 되는 거지. 이게 오란 말이죠. 양변 제곱하면은 구 플러스 구 플러스 육 에이 플러스 A 제곱은 이십오가 되고, A 제곱 플러스 육 에이 십팔 마이너스 칠이 되는 거죠. 영. 좌변을 이항하면은 A 플러스 칠, A 마이너스 일은 제로가 되죠. A는 마이너스 칠 또는 일이 되는데 A가 어, 양수를 했잖아요. 그죠? A가 양수로 했으니까 제외. A는 일이 됩니다. 십구 번 두 점 있고, 자, 이것도 그려보면 되겠죠. 마이너스 삼, 영, 일. 자, 이런 느낌. A 사, 영, 이, 이 이가 됩니다. X축 위의 점 P, P 에 대하여 에이피, 비피. 자, 요거는 뭐 간단하죠, 그죠? 어, A를 갖다가 이렇게 대칭 이동을 시키면 되겠죠, 이렇게. 그죠? 대칭 이동을 시키면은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키면 A 다시를 합시다. 자, 그럼 마이너스 삼, 영, 이게 마이너스 일 붙이면 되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그래놓고, 어, 이거는 이상하고, 누구? 이렇게 연결했을 때, 요 P점 여기 오면 되겠죠, 그죠? 이거 오면 되고, 음, A 다시 B 이렇게 되는 거죠. 음, 루트 사십구 되죠. 마이너스 하면서 이거 빼면 칠이니까 사십구, 영, 그 다음에 빼면은 삼이니까 플러스 구, 음, 루트 오십팔이 됩니다. 어, 사 번이 됩니다. 이십 번 일, 사, 삼. 우리 보는 앞쪽으로, 그죠? 딱 나와 있다, 그죠? 어, 그렇게 할 수 있고, B는 삼, 이, 뭐 일 이렇게 됐죠. 여기가 B 삼, 이, 일 나와 있습니다. 와이제트 평면 위에 점 이랬죠. 와이제트 평면이면은 뭐 이런 식으로 안 되겠습니까? 그죠? 와이제트 평면을 해놓고, 예, 평면 위에 점 P, P라고 합시다. 삼각형 에이비피 둘레 길이죠. 둘레 길이는 에이비 길이 더하기 비피 더하기 에이피가 되겠죠. 둘레 길이. 어, 이거는 이상 해놓고 에이비 길이는 루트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이니까 또 사 더하기, 자, 비피 이상하고, 자, 요거를 보게 되면은 비피하고 에이피 같은 경우에는 또 대칭을 시켜주면 되겠죠. 이거는 어, 와이제트에 대해서 그죠? 대칭을 일단 시켜주면 되잖아요. 얘는. 그죠? A가 이제 돌출되어 있는 거를 딱 만약 이렇게 뚝 내려주면은 이렇게 직각으로 탁 내려줘갖고 딱 이렇게 봐, 어, 대칭시키는 거예요. 그냥. 그럼 이거 A 다시가 되죠. 자, 와이제트에서 대칭시키기 때문에 X만, 그죠? X만 여기만 마이너스를 붙여주고 나머지는 이렇게 변하잖아요. A 다시. 어, 그러면은 비피 더하기 에이피는 어, 요 자체가 A 다시 B 이상이 되니까 요렇게 딱 꾸려주면 되잖아요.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일이 같은 거니까. 자, 이렇게 됩니다. 자, 는, 자, 이거는 십이, 이 루트 삼 되고, 그 다음에, 자, 좀 요거를 좀, 좀 보기 싫으면은 조금 더 자세히 한다면, 이렇게 아무 때나 했는데, 뭐, 굳이 좀 맞춰고, 어, 그림에 맞춰고 좀 하려면은, 뭐, 요렇게, 어, 이런 식으로 대칭하고 직각해갖고, 요렇게 하는 게 낫겠죠? A 다시. 그죠? 어쨌든 뭐, 요거 대칭했을 때에 부호가 뭐가 바뀌는 것만 알고 있으면 되니까, 뭐, 관계는 없죠. 그죠? 어, 일, 사, 삼에서, 자, 요거는 마이너스 일, 사, 삼이 된다는 거. 뭐, 요거는 이제 쉽게 알 수 있죠. 그죠? 그리고 루트 A 다시 이제 B를 하게 되면은 사니까 십육, 그 다음에 사 더하기 사 이렇게 되죠는 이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이십사 되죠. 그러면 이 루트 삼 더하기 사, 육, 이십사, 이 루트 육이 되죠. 최소값은 이 루트 삼 더하기 이 루트 육이 됩니다. 이십일 번 두 점에 대하여 선분 에이비의 와이제트 평면 위로의 정사영의 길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 이. 자, 여기 있죠? 이, 이, 마이너스 삼, 이, 마이너스 삼, 일. 이에 대하여 선분 에이비 와이제트 어, 평면 위로의 정사영의 길이가 와이제트는 어떻게 됩니까? 와이제트 어, 이거죠. 이 평면이 되죠. 와이제트. 그러면은 뭐 정사영을 내려야지. 여기서 정사영을 내리고 뭐 이렇게 내렸다 합시다. 이렇게 내리게 되면은, 자, 이거는 어, x 좌표값이 어, 영이 되죠. 그죠? 영, 일이 되는 거라. 그래서 마이너스 삼, 일, 그렇죠? 영, 마이너스 삼, 일이 되잖아요. 됐죠? 어, 일이 됩니다. 그럼 마이너스 삼, 일 되고, 그 다음에 이것도 A 같은 경우에도 예를 들면은 이게 이제 수순 어, 내려야 되겠죠? 와이제트 평면 위로. 자, 요거는 B 다시라고, 요거는 A 다시라고 합시다. A 다시라면은 또 X 좌표값만 이게 어, 영이 되겠죠? 요거. 그죠? 그러면 영, 마이너스 일, 이가 되죠.
됐습니까? 자, 이 두 개를 연결하면 되잖아요. 이게 정사영 길이가 됩니다. A 다시 B 다시 길이를 구하면 됩니다. 자, 그럼 루트 영 플러스 이거는 이가 되죠. 사 더하기 그 다음 일 되죠. 루트 오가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구합니다. 이십이 번 직선 에이비 엑스와이 평면이 이루는 예각의 크기 이, 일, 삼. 이렇게 합시다. 네. 자, 우리 앞쪽으로 T 나와 있는 곳에 위치해 있죠. B는 오, 오, 팔. 뭐 이렇게 합시다. 팔. 자, 에이비 끄었어요. 그 다음에 엑스와이 평면이 이루는 얘가 크기, 엑스와이 평면이 이루는 얘가 크니까 엑스와이에다가 이렇게, 그죠? 요거 그대로네, 그죠? 이 점, 그죠? 어, 이렇게 딱 되잖아. 정사영. 수직을 내리면 되잖아. 엑스와이 평면 위에다가 딱 이거죠. 이거는 이분의 야, 이, 이, 일, 영이 되고 여기는 오, 오, 영이 되잖아요. 그렇죠? 이를 A 다시 B 다시라면 A 다시 B 다시의 길이는 루트 구 플러스 십육은 해서 오가 나옵니다. 그럼 에이비의 길이는 구 플러스 십육 플러스 이십오가 되는데 오십이죠. 오십이면 오 루트 이가 되죠. 즉 이렇게 되겠죠. 에이비의 이루는 값 코사인 시타를 했을 때 A 다시 B 다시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음, 오 루트 이 코사인 시타는 오가 되고 코사인 세타는 루트 이분의 일이 됩니다. 이것은 이분의 루트 이가 되죠. 코사인 세타가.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차례차례 구하시면 됩니다. 이십삼 번 에이비와 제트엑스 평면이 이루는 각의 크기가 육십 도. 양수 L했죠. 삼, A, 여기 A 이렇게 표시하면 되죠. 이, 영, 이, 영, 마이너스 루트 이 이 있습니다. 그죠? 이, 영, 마이너스 루트 B 되는데, 자, 이거 레벨을 껐어. 제트엑스 평면이 이루는 이니까 제트엑스 하여튼 뭐 요거다, 그죠? 이렇게 꺼놓고, 자, 이제 제트엑스 평면에 수선의 발을 내립시다. 수선의 발을 내리면은 삼, A, 영. 어, 이거는 그냥 내리면 이게 되지. 이기네. 이게 A-가 되죠. A-는 뭐가 됩니까? 삼, 영, 영이 되겠네. 그 다음 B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게 어, 제트엑스 위에 있죠. 이게 지금 제트엑스 위에 있는 거잖아. 이게 그럼 그대로 뭐 수선의 발 내리면 이좀 그대로네. 이렇게 되네 지금. 이렇게 돼버리네. 됐습니까? 어, 그래서 이렇게 됐고, 이거는 그죠? 수선을 발 내렸으니까. 자, 이렇게 되면은 그대로 있고 이렇게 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에이비 길이에 여기 이제 제트엑스와 이루는 각이 육십 도가 되겠네. 이게 육십 도가 되고 에이비 코사인 육십 도를 하더니 에이 비의 길이가 된다 소리. 에이비 길이는 루트 일 플러스 에이 제곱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죠? 하게 되면은 그다음에 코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일이고 에이 비는 요거랑 요거니까 루트 일 플러스 이 이렇게 되죠.
루트 A 제곱 플러스 삼은 이 루트 삼이 되고, 양변 제곱하면 A 제곱 플러스 삼은 십이, A 제곱은 구가 되고 A는 삼이 되죠. A는 양수를 했잖아요. 그죠? 양수를 했으니까 삼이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이십사 번 세점 삼각형 에이비씨 어. 이 콤마 일 콤마 삼. 자, 여기 앞쪽으로 나와 있다, 그죠? 그 다음에 이 콤마 사 콤마 삼, 이 콤마 사 콤마 삼. 자, 여기 B 삼, 사 콤마 사 콤마 일, C 사 콤마 사 콤마 일. 네, 꼭지죠? 에이비씨 됐죠. 엑스와이 평면이 이루는, 그러니까 엑스와이 평면은 그죠? 뭐 앞쪽으로 도출해지니까 요것만 딱 생각하면 되겠네. 요 엑스와이 평면. 그리고 뭐 연장하면은 뭐 이런 것도 뭐 생각할 수도 있지만, 자, 여기 생각하고, 자, 이거 뭐 엑스와이로 수직을 내리면 되겠죠. 각각 이렇게 수직 내리면 내려. 그럼 이 점은 뭐 됩니까? A-가 되죠. A-는 이 콤마 일 콤마 영 되고, 자, 이 내려. C-는 사 콤마 사 콤마 영이 되고, 그죠? 그 다음에 요것도 수직으로 내려. 내렸어. 여기 B, B-죠. B- 같은 경우에는 이 콤마 사 콤마 영이 되네. 그럼 이거를 세 개 연결한 거죠. 됐습니까? 자, 볼까요? 먼저 그러면은 이 예각형이라는 거는 어, 삼각형 A, B, C의 코사인 세타를 했을 때 삼각형 A 다시, B 다시, C 다시가 나온다는 소리잖아요. 넓이. 어, 이렇게 해갖고 어, 이룬 예각형 이걸로 구하는 거겠죠. 그죠? 자, 각각 에이비 길이를 구해봅시다. 에이비 길이를 구하면은 영, 구, 뭐 이거는 에이비는 삼이 되네요.
이거는 삼이 됩니다. 그럼 여기도 당연히 이 수직 내린 거 이거는 그대로 오니까 이거는 뭐 안 해도 알겠지. 여기 등달아서 A B 는 삼이 됩니다. 뭐 직접 구해도 됩니다. 근데 빠르게 구할 수 있죠. 이렇게 되죠. 삼 나오죠. 자, 에이비 구했고 그 다음 비씨 구해봅시다. 비씨를 구하면은 이, 이거 사니까 사 더하기 삼, 일, 사는 팔, 이 루트 이가 되죠. 비씨 구했고 그 다음에 에이씨를 구해야죠. 에이씨는 이, 사, 구 더하기 사 이렇게 되네요. 루트 십칠이 되죠. 자, 이거 보게 되면은 이래죠. 에이비 제곱 더하기 비씨 제곱하면은 에이비 제곱 구고 비씨 제곱하면 팔이죠. 이거 바로 에이씨 제곱 되죠. 십칠. 어, 그러므로 여기가 직각이라는 소리죠. 그죠? 직각이라는 소리죠. 자, 그러면은 삼각형 A, B, C 같은 경우에는 이분의 일 곱하기 그 다음에 삼 곱하기 그 다음에 비씨 길이인 이 루트 이 이가 되겠죠. 는 이제 삼 루트 이가 됩니다. 삼각형 에이비씨는. 자, 이제 A 다시 C 다시 길이를 구해봅시다. 길이를 구하면은 사 더하기 구가 되죠. 루트 십삼이 되고 B 다시 C 다시를 구하면 루트 사는 이가 되죠. 그러면은 B 다시 C 다시 제곱 더하기 그 다음에 A 다시 B 다시의 제곱은 하면은 B 다시 C 다시 제곱이 사가 되고 A 다시 B 다시는 삼이니까 플러스 구가 되죠. 이것이 A 다시 C 다시의 제곱하고 루트 십삼이 되잖아요. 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므로 이 직각이 또 여기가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A 다시 C 다시가 빗변이 되는 거지. 이렇게 해서 직각이 되고, 그러면은 또 삼각형 A 다시 B 다시 C 다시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그 다음에 이 길이 B 다시 C 다시 이가 됩니다. 그러면은 삼이 되죠. 그죠? 자, 그러면은 코사인 세타는 삼각형 에이비씨 분의 넓이 삼 루트 이죠. 분의 삼각형 A 다시 B 다시 다시 삼이죠. 루트 이분의 일이 나옵니다. 그리고 얘가 크기를 구했으니까 세타는 사십오 도가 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